안녕하세요, 윤테크입니다. 오늘 알아볼 단지는 검단 우미린 파크뷰 1단지랑 2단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3월 중에 오픈 예정이고요. 공공택지개발지구이기 때문에 인천 거주자분 말고도 수도권 거주하시는 분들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여기 안전마진이 얼마나 깔려 있는지 보고 분양가랑 입지는 또 어떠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분양 일정을 보면 입주자 모집 공고가 3월 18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먼저 일정을 알고 싶으시면 기관 추천 특별공급 입주자 모집 공고를 먼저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일정이 안 맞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한 30-40%의 확률로 일정이 연기가 됩니다. 특별공급 접수 일자는 3월 29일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 당첨자 발표는 4월 6일에 있습니다. 현재까지 나온 자료로는 1단지, 2단지 모두 당첨자 발표일이 같기 때문에 한 군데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 부분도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나오면 다시 한번 다뤄드릴게요. 사업 개요를 보면 검단 신도시 내에 위치하는 우미린 파크뷰 1단지, 2단지입니다. 공공택지개발지구 AA8블럭, AB1블럭 전부 다 59 타입하고 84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단지 같은 경우는 370세대, 2단지는 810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특이하게도 시행사는 다릅니다. 하지만 시공사는 우미린에서 합니다. 우미린 브랜드가 생각보다 괜찮아요. 건설사 도급순위에서 항상 10위권 안에 드는 브랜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사업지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분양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자격 조건을 보면 기본적으로 규제지역에서는 1순위 조건을 충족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는 전용 8호 이하밖에 없기 때문에 가점제 100%로 구성이 됩니다. 가점이 너무 낮으신 분들은 여기 청약해봤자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전매 제한은 8년에서 10년으로 예상이 됩니다. 검단이 원래는 비규제 지역이었는데 투기과열지구로 변해서 이 전매 제한이 상당히 길어질 거예요. 그리고 재당첨 제한은 10년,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는 공공택지개발지구이기 때문에 거주 의무가 3년에서 5년 정도 생겨납니다. 그리고 인천 이상 거주하신 분들에게 50% 배정하고요. 수도권 거주하시는 분들한테 50% 물량을 배정합니다. 2년 이상 거주 요건도 정확하게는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와봐야 압니다.
자, 다음으로 입지를 보겠습니다. 자, 검단 신도시 개발을 1단계, 2단계, 3단계로 진행을 합니다. 그 중에서 1단계 개발단지고요. 보통 투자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렇게 초창기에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초기 단계에 들어갈수록 이 생활 인프라가 구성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앞으로 더 좋아질 일밖에 없기 때문에 일찍 들어가실수록 투자 가치는 좋다고 보여집니다. 작년, 재작년에 이 검단 신도시가 미분양의 무덤이었던 곳입니다. 미분양이 엄청나게 났어요. 근데 그 물량들이 다 소화되고 지금 프리미엄은 높게는 뭐 4, 5억까지 붙어있는 상황입니다. 입지로 봐도 2단계, 3단계보다는 아무래도 1단계가 더 좋기 때문에 이 근처가 생활권이신 분들은 잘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가장 큰 호재인 인천 지하철 1호선 연장이 있습니다. 여기가 24년 개통 예정이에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거보다는 조금 더 delay 될 수 있다고도 보여집니다. 이 인천 지하철 1호선 연장이 되면 좋은 게 이 지하철 타고 내려가면 부평역이 있습니다. 부평역은 GTX-B가 정차하는 역이죠. GTX-B가 언제 될진 모르지만 만약에 된다면 서울까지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자가용으로 청라까지도 쉽게 이동이 가능하고 저 위쪽에 킨텍스까지도 한 3, 40분 안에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김포가 굉장히 핫하죠. 이 김포랑 가깝게 붙어 있습니다. 최근에 김포 마송지구가 분양했었는데 그렇게 높은 커트라인이 나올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수도권 내에서 비규제 지역이라는 게 큰 메리트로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 GTX-D 노선도 한몫했고요. 근데 여기에 가장 치명적인 단점을 보면 이 공급 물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인천 자체 내에서도 공급 물량이 많은데 3기 신도시까지 이 주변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3기 신도시가 이 계획대로 착착 진행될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이번에 LH 사건만 봐도 그렇죠. 그래도 어쨌거나 이 공급 물량이 예정돼 있다는 것만으로도 집값 상승에는 부정적인 요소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검단 신도시가 완성될 때까지 집값은 조금씩 요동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점을 감안하고 청약을 노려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실거주용 1주택으로 받으시는 거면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사셔도 됩니다. 어차피 주변 시세보다는 저렴하게 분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올림픽대로랑 연결되는 원당 태리간 도로도 사업 추진 중에 있고요. 이 사업 추진 중이면은 뭐 아직 먼 나라 얘기긴 합니다. 그리고 좀 더 자세히 보면 이 검단 신도시 내에도 좋은 입지는 아니에요. 일단 역하고 거리도 상당히 있어 보이죠. 이 역을 중심으로 이 위쪽이 좀 더 좋은 동네예요. 아무래도 여기 가격보다는 위쪽 가격이 더 비쌉니다.
그래도 보면 초등학교도 가까이에 있고 검찰청하고 법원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학교들이 예정이 되어 있죠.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을 보면 영어마을하고도 가까이에 있습니다. 여기 아파트들이 대부분 22년, 23년 입주인데 지금 검단을 가보면 완전 공사판이에요. 하지만 여기가 22년, 23년에는 다 입주를 완료하거든요. 그러면 인프라나 이런 게 획기적으로 개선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가점이 내가 진짜 높으신 분들은 여기 RC3, RC4 금강건설에서 분양하는 물량이 있거든요. 거기를 노려보시고, 가점이 내가 좀 애매하다 싶으신 분들은 여기 1단지, 2단지 놓치지 말고 노려보시길 바랍니다. RC3, RC4 같은 경우도 추첨제 물량도 없고 입지가 워낙 좋기 때문에 가점 커트라인이 상당히 나올 거예요. 자, 다음으로 수요와 공급을 보면 인천시 서구를 기준으로 봤습니다. 자, 공급 물량이 굉장히 많죠. 22년에 이게 다 검단 신도시에 입주하는 물량들입니다. 이 부분은 감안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어차피 전매 제한을 묶여있기 때문에 실거주랑 장기적인 투자로 보고 들어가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입지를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봐볼게요. 여기가 투기 과열 지역이랑 조정 대상 지역 딱 경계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투기 과열 지구예요. 여기랑 여기에 위치를 합니다. 자, 이 주변이 다 새 아파트죠. 개발 호재를 보면 백일역이 여기에 들어옵니다. 여기랑은 거리가 꽤 있을 걸로 보여요. 거리를 보면 대략적으로 한 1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죠. 법원 같은 경우는 25년 3월에 예정되어 있고 법조타운은 23년 3월에 예정되어 있네요. 그리고 주변에 분양했던 분양가를 보면 대략적으로 다 비슷하게 분양했습니다. 84타입 기준에서 4억 초반에 다 분양을 했어요. 자, 여기도 4억 초반이죠. 그리고 여기 대방 노블랜드를 보면 84가 6억, 5억 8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최상층에 위치한 최고가 매물이에요. 일반적인 기준층은 4억 초반에 마찬가지로 나왔습니다. 자, 경쟁률이 굉장히 낮았죠. 여기가 미분양이 엄청나게 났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저도 검단하면은 솔직히 선입견이 조금 있긴 합니다. 자, 여기도 4억 초반이죠. 아무래도 비슷한 가격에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주변 시세를 보면 전매 가능한 여기 유승 한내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최근 거래 내역을 보면 2월 22일에 5억에 거래됐다곤 하지만 분양권은 실거래가를 100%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호가로 보시는 게 낫습니다. 자, 여기 보면 호가는 6억 5천에 나와 있죠. 조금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 네이버 부동산으로 보겠습니다. 자, 네이버 부동산을 보면 가장 저렴한 매물이 한 6억 정도로 나와 있어요. 조금 더 저렴한 매물이 있긴 한데 이거는 어차피 양도세가 별도이기 때문에 그만큼 가격이 추가가 될 겁니다. 자, 그렇게 따지면 여기 시세를 대략적으로 한 6억 정도로 잡아볼 수가 있겠죠. 84타입 기준에서 분양가는 4억 초반, 주변 시세는 6억 정도로 잡아볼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입주할 때는 이거보다 가격이 오를 확률이 훨씬 높죠. 이 아파트들이 모자를 벗기 시작하면 그때 가격이 많이 오릅니다. 그리고 전매 제한으로 묶여 있어서 보통 입주장 때 매물이 쏟아져서 가격이 좀 빠지는 경우가 있긴 한데, 이렇게 전매 제한이 걸려 있으면 내가 팔고 싶어도 팔지 못하기 때문에 시세가 급격하게 빠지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보면 84 타입 기준에서 예상 분양가는 한 4억 3천만 원 정도 예상을 하고요. 주변 시세는 6억이었죠. 그렇게 따지면 안전마진은 한 1억 7천 정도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59 타입으로 환산했을 때 예상 분양가는 3억 3천만 원, 그리고 주변 시세는 4억 2천 정도로 환산이 됩니다. 그럼 안전마진이 한 1억 정도가 깔려 있죠. 여기 당첨되시면 최소 1억에서 2억 정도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앞서 분양했던 경쟁률하고 당첨 가점 커트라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청약홈에 들어오셔가지고 아파트 분양 정보랑 경쟁률을 눌러보시면 됩니다. 자, 밑에서부터 보면 이때 경쟁률이 많이 낮았었죠. 당첨 가점 커트라인도 상당히 낮았습니다. 이거 보시면 점점 올라갑니다. 다음으로 분양했던 게 예미지 트리플 에듀. 여기 같은 경우도 미달이 많이 없죠. 가점 커트라인은 요 정도에 형성이 됐었습니다. 자, 다음을 보면 대광 로제비앙. 여기가 엄청나게 미달이 났었죠. 이때부터 미분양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대방 노블랜드, 이때도 미달이 엄청 났었고, 신한 인스빌 어반퍼스트, 이때도 미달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이렇게 미달이 많이 났던 게 지금은 프리미엄이 어마어마하게 붙어 있습니다. 이때 공부가 되어 있으신 분들은 하나 좋은 거 잡으셨겠죠. 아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기회는 공부하면 할수록 굉장히 많아요. 자, 이때부터 경쟁률도 올라가고 당첨 가점 커트라인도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20년 2월 말에 분양했던 거 경쟁률 많이 올라갔죠. 당첨 가점 커트라인도 요 정도에 형성됐습니다. 그리고 노블랜드 리버파크, 여기 같은 경우는 당첨 가점 커트라인이 대부분 50점대에서 끊긴 걸 볼 수가 있네요. 그리고 가장 최근이 우미린 에코뷰, 작년 3월 말에 분양했던 곳입니다. 여기 경쟁률은 상당히 높았습니다. 당첨 가점 커트라인도 요 정도 선에서 나왔고요. 자, 이 당첨 가점 커트라인 참고하셔서 본인 가점에 맞게 청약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기는 장점하고 단점이 모두 존재하는 청약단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애매한 가점이신 분들이 당첨이 되는 거죠. 여기가 정말 좋은 곳이었으면 당첨 가점 커트라인이 훨씬 더 높게 나왔을 겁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오면 다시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랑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